전 한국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중국으로 건너가서 중고등학교를 중국에서 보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무역회사를 운영 중이신데 중국이랑 거래량이 많아서 가업을 이어가기 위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조금 크면 중국에 유학 보내기로 생각하셨거든요. 그나마 어렸을 때 가서인지 친구들과 금세 어울리며 언어도 빨리 익혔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들어와서 군대를 전역 후 아버지 회사에 들어가 말단 사원부터 시작하여 차근차근 일을 배우는 중입니다. 물론 뒤에서는 물질적으로 많이 도움을 주시긴 하지만 회사 안에서는 자식이고 뭐고 얄짤없이 밑바닥부터 배워야 된다는 게 아버지의 방식입니다. 저 또한 아버지의 방식이 옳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약 2달 전이었습니다. 밖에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떤 여자가 저한테
저 그쪽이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혹시 여친 있으신가요?
생각해보니 전 태어나서 연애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어렸을 땐 공부하느라 바빴고 지금은 일하기 바빠서 연애를 생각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무튼 상대 여성도 괜찮아 보였고 전 여친은 없다고 말했더니 번호를 알려달라길래 서로 번호 교환을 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썸을 타다가 사귀기로 했어요. 전 이 여자가 첫 여자친구라 정말 지극정성으로 대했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쪼개어 여친을 만났고 데이트 비용도 전부 제가 냈으며 다음 달에 생일이라길래 평소 가지고 싶어 했던 명품백에 명품 목걸이를 생일 선물로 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대박 사건이 터지고 말았죠. 데이트 도중 여친이 자기랑 친한 친구를 한 명 데리고 왔는데 중국 사람이더라고요. 알고 보니 여친도 중국어를 배운 지 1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중국인도 있고 여친도 얼추 중국어를 할 줄 아니까 저도 중국어로 얘기할까? 하다가 일단 못 알아듣는 척하고 깜짝 놀래켜줘야지 생각하고 모른 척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어로 서로 대화하는데 당연히 무슨 말인지 전 다 알아듣고 있었죠. 그러다가 중국인 친구가 여친에게 중국어로 왜 저같이 찌질해 보이는 남자를 만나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하? 순간 욱해서 바로 안 좋은 말 나갈 뻔했지만 여친이 뭐라고 말하는지 궁금해서 못 알아듣는 척 했어요. 여친은 중국인 친구에게
아, 원래 길거리에서 우연히 봤는데 와꾸는 그지 같아도 옷은 죄다 명품을 입고 있더라고. 딱 봐도 돈이 많아 보여서 좀 뜯어 먹으려고 작업 걸었지. 제가 저렇게 생겼어도 차는 포르쉐 끌고 다녀. 다음 달에 내 생일이라고 명품백이랑 명품 박스 사준대.
뭐? 왁구는 그지 같아도 돈은 많아 보여서 뜯어먹으려고 작업을 걸어?
어, 오빠 중국어 할 줄 알아?
내가 중국에서 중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네가 하는 말 하나 못 알아듣겠냐? 와, 나름 첫연애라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 이런 식으로 뒤통수 칠 줄은 몰랐네? 야, 됐고 나도 너처럼 속물 같은 애 필요 없거든? 너처럼 돈 좀 있어 보이는 사람한테 거지마냥 동양에서 기생하는 인간 나도 필요 없으니까 꺼져!
아니, 오빠, 오해야, 오해. 그냥 친구 앞에서 가오 좀 잡아보려고 한 거야. 나 오빠 정말 사랑한다니까? 진짜 내 속마음 보여줄 수 있으면 보여주고 싶다, 정말.
정말이야? 정말 나 사랑해?
당연하지. 내가 오빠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나 오빠 돈 보고 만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빠 흥분 가라앉혀. <laughs>
그럼 다음 달에 네 생일날 명품백이랑 명품 액세서리 안 사줘도 되겠네? 돈 보고 만나는 거 아니랬으니까.
아니 오빠, 그건 아니지. 아니 오빠, 그건 약속한 거잖아. 이제 와서 안 사준다 그러면 어떡해.
돈 보고 만난 거 맞네. 데이트 비용은 어쩔 수 없지만 그거 어차피 얼마 되지도 않는 돈이고 너한테 고가 선물은 하나도 안 해줘서 다행이네. 다신 연락하지 마, 돈벌레 같은.
내 명품, 아니 오빠!